아, 이게 매번 가을에 이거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작년에도 우리가 안 했나? 롯데는? 어, 작년에 빨리 탈락해서. 근데 이게 거의 고정 주제처럼, 예,
네.
네, 이게
롯데가 또다시 희망 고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사실상 이제 오늘, 오늘이
예.
네.
마지막이지 않을까. 예.
네.
계속 지난주부터 <laughs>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예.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네.
약간 그, 예, 뭐 저 홈쇼핑 같긴 한데 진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네. 네.
네.
예.
<laughs> 맞습니다.
여섯 경기 남았어요, 이제.
네, 여섯 경기 남았고 앞으로 세 번 지면은 예, 끝납니다.
네.
가을 야구의 희망이.
사실 그래서 어제 경기가 참 아쉬워요.
맞아요.
음.
네.
예, 정말 뭐 아쉬운 경기가 정말 많은데요.
음.
어, 결국엔 보면은 마운드의 한계가 계속 드러나고 있어요.
네. 음.
예, 뭐 마운드 구성의 한계이기도 하고요.
네.
예, 그래서 뭐 depth의 한계이기도 하고요.
음.
여러 가지가 계속 보이고 있고. 아, 근데 참 올해는 이게 뼈 아픈 게 어, 그 어느 때보다 상위권에 오랫동안 있었거든요, 롯데가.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리고 한 팔월 초까지만 해도 어, 굉장히 여유로운 삼 위 자리에
음.
네.
있었기 때문에 예, 올해는 이 추락이 더 뼈아픈 것
네.
음.
같습니다.
사실 어제는 저희가 이게 외국인의 포커스를 뒀기 때문에
그렇죠.
음.
이 벨라스카, 벨라스케스의 이 부진이 마치 추락인 것처럼 저희가 좀 약간 좀 많이 부각해서 얘기했는데 사실은 그뿐만 아니라
음.
그럼요.
그냥 다 못했습니다.
네.
네.
네,
다
네, 다
지금
못했어요. 네.
못했어요, 그냥.
여러 군데에서 지금 다 하향세가 보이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롯데가 결국에는 뭐 높은 곳을 바라보려면은 일단 depth가 더 강해야 된다.
네.
음.
그렇죠.
예, 늘 그렇습니다.
음.
depth의 한계점이 보여요.
음.
어, 새로 올라온 선수들로 막 막아보려고 해도 그 선수들이 오래 버티지 못하고, 예, 그럼 또 대체 카드를 찾아보는데 이 대체 카드가 또 통하지 않고, 예, 그게 매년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근데 그게 이제 켜켜이 쌓여서 벌써 이제 팔 년째가 됐기 때문에 롯데 팬들은 야, 이게
네.
네.
팔 년 동안이면 물론 이제 다른 팀도 오래된 팀들도 있습니다만 어찌됐건 팔 년에 한 번은 이건 팔 년 연속인 거잖아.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건 뭐가 문제길래 우리는 맨날 어, 가을 되면 이렇게 떨어지냐.
음.
심지어 이제 저 아는 분들 여름에 만났을 땐 올해는 괜찮겠죠?
네.
네.
올해는 무조건 가겠죠? 그랬는데 그땐 저도 어, 갈 것 같습니다.
음, 네.
올해는 못 가면 이게 이상한 일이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참 뭐 역대급 추락이라고 볼 수도 있죠.
네.
음.
네.
이거는, 이거는 해명할 뭔가 없어요.
그렇죠.
네.
예, 그냥 이게 사실 삼 등, 이 등까지 갔던 팀이 이렇게,
음.
맞아요.
이렇게까지 추락하는 거는 이건 제가 볼 때 또 롯데 팬분들이 좀 언짢으실 수 있겠지만 이제 역사에 남는 이 디티디를 기록하게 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니, 질문을 바꾸면 그렇다면 어, 전반기를 과도하게 잘했던 건가? 이런 생각 좀 들어요.
저는 전반기에 다 쏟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러니까 불펜 운용이 좀
에, <laughs> 예, 전반기에 다 들어가고 후반기에 그냥 give up 됐어요. 피 퍼졌어요, 그냥.
예. 예. 촌놈 마라톤? 약간
예.
음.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었고.
그쵸. 약간 마라톤 이 페이스 없이.
그러니까 시즌이 팔월 초에 끝났어야 돼요.
<laughs> 그쵸. 그러면은
아, 그쵸.
그죠?
삼 위로 끝났죠.
예, 그러면 삼 위로 끝났죠.
삼 연승 끝났을 거예요,
예, 그러면, 예.
예.
그러면.
근데 시즌은 구월 지금 비 와서 지금 시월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퍼졌어요.
예, 미안, 시월까지도 하게 돼 있으니까. 예.
네.
예.
야, 이거 참 어떡하죠? 어? 이, 이렇게 희망 고문을 그동안 했기 때문에 사실 롯데 팬들의 어떤 절망이 더 크게 이제 다가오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음.
예.
아, 약간 뭐 아까 불펜 얘기를 잠깐 드렸는데 사실 롯데가 연투, 삼연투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예, 결국에는 저는 올 시즌을 좀 돌아보면서 과연 불펜 기용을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를
음.
그쵸.
음.
되돌아볼 필요는 있어 보여요.
네.
예,
네, 멀티 이닝도 그렇고 등판 횟수도
음.
멀티 이닝도
그렇고.
그렇죠.
많고 연투도
예.
맞아요.
많고, 예, 등판 횟수도 많고
저 정현수 팔십, 팔십 경기
정현수.
경기, 예, 경기 수도 많고
나왔어요.
음.
과연 이게 맞는 건가?
네.
이렇게 어, 마운드를 운영하는 게 이 백사십사 경기 체제를 치르는 데 있어서 올바른 운영인가?
그렇죠.
이거는 저는 재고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네.
제가 어제 확인했을 때 리그에서 멀티인이 가장 많은 구원 투수는 김광현 선수더라고요.
아, 김광현 선수,
네.
음, 맞아요.
김광현, 박진 이런 선수 진짜 너무 안쓰러워
네.
네.
음.
죽겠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트레이닝 파트가 좀 더 발언권을 갖고 있는 게 맞지 않나?
음.
아, 선수를 이제 출장시키는
음.
그렇죠.
데 있어서 예, 오늘은 안 됩니다 음.
오늘은 안 됩니다. 오늘은 좀
이러면은 진짜 못 쓰는.
요새 그런
음.
예, 꽤 있습니다.
팀들 여럿 있죠. 예, 꽤 많아요.
뭐 엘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트레이닝 파트에서 오늘 안 됩니다 하면은 못 써요.
예. 네. 못 써요.
예, 물론 감독의 권한으로 쓸 수는 있어요.
음.
음.
아, 우리가 오늘 경기로 어, 시즌이
아, 그래도. 음.
그렇죠.
결정되는데 어떻게 안 써? 써야지. 그러면 쓰는 거긴 합니다.
네.
그러면 쓰는 거긴 한데 결국엔 이 부분을 두고 감독과 트레이닝 파트와 또 이제 프런트가 얼마나 또 이 협조 체제를 잘 구축을 하느냐, 예, 이게 중요하죠.
그렇죠. 네. 제발 선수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아, 선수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아유, 아유,
<laughs> 선수한테
이거는
예.
물어보지 마세요.
파, 트레이닝 파트, 가, 선수, 선수는 의외로 자신의 몸 상태를 잘 몰라요.
<laughs> 예.
몰라요.
아, 선수는 다 된다고 해요.
예, 선수는 자기, 자기가 어떤지 모릅니다.
예, 무조건 오케이예요, 선수는.
예, 내 몸이 어떤지 몰라요, 선수들은.
네.
예,
그리고 그 다음날 자원 등판.
예.
예.
서-, 본인이 원했다.
선수가 원했다.
본인이
본인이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원했다. 예, 예.
괜찮다고 했다. 네, 안 됩니다.
그런 거 하지 마시죠.
그리고 이제 안 보이죠.
음, 그렇죠.
예.
<laughs> 그러고 사라지죠.
<laughs> 예, 그 선수 안 보이죠.
아니, 근데 사실 투수도 투수인데 저는 십이 연패 하는 동안 공격도 완전히 잠겼어요.
음, 네.
네.
그 부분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이제 그게 어찌 보면 이제 전준우 선수의 부상과 맞물리면서 이 팀이 아직은 뭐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만 가을 야구까지 도전하기에는 어떤 그 구심력이 좀 약하구나 이런 느낌을 좀 강하게 받게 되더라고요.
예, 그 치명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예, 전준우 선수가 딱 빠져버린 게 팀의 리더가 없어져 버린 게 물론 뭐 동행은 했지만요.
네.
예, 근데 전준우 선수가 오고 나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보니까 아, 빠지지 않았다면 그때.
음. 그렇죠.
음.
예.
예, 그러면 어, 한 세네 경기 정도는 또 해결사로서 팀을 승리를 이끄는 모습 보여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전 그런 면에서 레이예스도 조금 아쉬움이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뭐 재계약을 얘기를 해서 그렇긴 한데
많이 뭐 그쵸.
음.
아, 이만큼 잘 치는 선수 없다는 건 알지만 사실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 타자가 외국인 투수를 만나서 결정적인 활약을 펼쳐서 팀을 좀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 그렇죠.
그게 외국인 타자 역할이거든요.
그 흐름, 흐름, 분위기.
그 홈런의 마술이
그러니까.
네.
음.
있잖아요. 홈런을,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는, 그게 긴 시즌을 놓고 봐도 정말
그렇죠.
음.
대반전 포인트가 되는. 근데 일단 만약에 롯데에 레이예스가 있고 그 외에 국내 선수들이 뭐 홈런 스무 개, 서른 개 친 선수가 있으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음. 네.
그리고 강백호.
근데 그런 사- <laughs>
<laughs> 강백호.
그렇죠. 예, 강백호. 예. 강백호.
강백호 박찬호 다 데리고 와 그럼.
예.
<laughs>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죠.
네.
네, 뭐 박세웅 선수 예외 선수로 해서, 예, 좀 연봉 부담을 좀 덜게
네.
네.
하고, 예, 뭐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샐러리 캡도 상한선도 많이 올라가고,
음.
그러니까요.
뭐 한 번 초과하면 어떻습니까?
음.
뭐 우리나라 야구의 발전을 위해서
네.
네.
딱 쾌척을 하고 드래프트 지명권만 하락하지 않으면 되잖아요.
음.
삼 년 연속으로만 안 넘으면 되니까.
그렇죠.
네.
네.
예, 뭐 여러 가지, 예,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이 사실은 좀 뭔가가 지금 뭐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만
음.
음.
롯데의 어떤 십이 연패와 이번 가을까지 못 가게 되면 이제 팔 년 연속인데 그 부분에 대한 이제 롯데 팬들 입장에선 아쉬움도 클 테고 나름의 이제 분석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진짜 저는 어제 경기도 좀 보면서 좀 짠했던 게 마지막, 마지막이었어요.
음.
음.
더그아웃에 카메라가 넘어갔는데 그 전준우 선수가 혼자 이렇게 화이팅을 이렇게 막,
네. 네.
맞아요. 마지막까지.
네, 전준우 선수, 근데 그게 이제 전준우
최고참인데.
예.
선수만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게
음.
예.
이제 좀 봤을 때, 아, 지금 저, 예, 전준우가 혼자 저렇게 더그아웃에서 파이팅을 저렇게 외치고 나머지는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침묵돼 있는 이
짠하죠.
음.
상황이,
마흔 살의
맞아요.
예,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선수가. 예.
네.
아, 마지막에 풀 카운트 아니었습니까? 맞죠? 전민재 선수 풀 카운트 했어요.
그때, 예, 어, 그때,
풀 카운트 가는 그 카운트 하나하나마다 전준우 선수를 비춰줬고 전준우 선수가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계속 화이팅을 하더라고요.
계속,
맞아요.
예.
예, 그, 그게 너무, 맞아요.
구 회 말 전민재 선수 마지막 타석 이게 풀 카운트까지 갔는데 결국 뭐 유격수 땅볼로 끝났지만, 예, 그 모습이 저도 굉장히 짠했어요.
음. 그렇죠.
네.
네.
예.
사실 그런 경기들 하나하나가 이제 켜켜이 쌓여서 진짜 가슴을 찌르는 통증을 느끼게 되는 가을
음,
네.
못 가는 그런 장면들은 남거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롯데가 올해 뭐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에, 뭔가 이제 좀 대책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음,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어쨌든 올해 고점을 보여주긴 했어요.
생각이 들고, 예. 음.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진짜 무섭게
아, 그렇죠.
음,
터지는 타선을 보여준 적도 있었고, 그리고 또 나름 또 이제, 어, 불펜진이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춘 채로 돌아간 시기도 있었고요.
음.
근데 이게 한 시즌 내내 이어지려면요, 결국에는 전력이 더 강해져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더 좋은 선수들이 필요해요.
어떻게 현재 트래직 넘버 삼 위라고 다 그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마지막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려면 어떤 시나리오가 가능해요?
이게 지금 뭐 저는 이, 일단 다 이겨놓고 기다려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다 이겨놓고? 네. 네.
네.
롯데는. 네.
전승을 생각하고 달려야죠.
전승. 네.
네, 롯데는 전승을 하면 승률이 오 할 일 푼 사 리거든요.
와, 일 푼 사니까 아, 애매하다.
네, 오 할 일 푼 사 리예요. 전승을 하면. 근데 이제 삼성 케이티는 남은 경기에서 삼 승만 해도 오 할 일 푼 사 리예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일단 다 이겨놓고 기다려야 되는데, 어, 지금 아까 댓글에 딱 눈에 보이는, 보이는 게, 어, 끝나지 않았는데요.
이야. 음.
아직 끝났어요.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laughs> 끝나지 않았는데 끝났어요.
네. 끝나지 않았지만 끝, 끝났어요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끝났어요.
일단 오늘부터 또 대반전을 해야 돼요.
네.
어, 오늘 저 삼성이잖아요.
예, 박진이고 삼성은
네.
예, 그러니까요.
후라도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이제 예, 대반전이 필요한
네.
음.
예, 그런 경기.
저는 만약 오늘 경기를 이기면 끝까지 어떻게 해볼 텐데 오늘 경기 지면 저는 조금 분위기가
예. 음. 예, 거의 이제
네.
넘어갈 것 같아요.
백기투항 예, 분위기로 가지 않나.
예. 예, 이게 또 삼성과 경기니까.
예.
예.
네.
음.
아, 죄송한데 삼성도 급해요라고. 아, 오늘 삼성이랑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럼 후라도예요, 선-,
마찬가지예요.
삼성도
상대
마찬가지.
예, 삼성도 사 위도 지켜야 되고 삼 위도 지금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선발이. 네. 네.
마찬가지예요.
삼성도 지금 목표가 삼 등이기 때문에 네, 급해요.
뭐 어떻게 되건 간에 어, 우리 윤세호 기자 말 맞다나 롯데가 좀 더 강한 전력이 좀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네, 뭐 올해 뭐 외국인 투수에 있어서도
또 안정적으로 운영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음.
아쉬움이 있었는데 좀 더 꾸준한 외국인 원투 펀치도 필요해 보이고요.
네. 그렇죠.
여전히 좀 보완점이 많이 보이는 팀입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저는 약간 그래도 운영의 묘가 조금 아쉬웠다. 네.
운영의 묘.
초반
네, 아, 아,
네.
페이스를 너무
좀 <laughs>
운영의 묘.
달렸다.
촌놈 마라톤 했다.
네, 너무 너무 달렸다.
네.
초반에. 네.